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양영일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우리 양영일 선생님 또 이렇게 힘들게 와주셨습니다. 양 선생님의 예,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양 선생님과 아주 중요한 문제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주제는 북한 핵이 중국에 득이 되는가 안 되는가, 북한 핵과 중국 공산당의 관계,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리얼하게 우리 느낀 바 그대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 북한 핵, 중국에 도움이 되나 위험이 되나?
음, 그 결론적으로 말하면
음,
지금 미국보다도 북한의 핵에 대해서 제일 위험을 가진 나라가 중국이에요.
그건 맞지.
음, 중국도
음, 음.
북한의 핵을 발전시키는 걸 매우 우려, 우려스러워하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지. 북한이 핵을 가지면 대한민국 무조건 핵무장화가 되고 일본 무장화가 되고, 음. 이게 중국으로서는 이건 굉장히 위험천만하고 정말 바람직하지 않는 일이거든.
음, 음. 예, 중국의 안보에 치명적인 이 저 뭐야 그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북한이에요, 사실.
음, 북한, 북한 핵이지.
음,
지금은 무슨 친치 관계요, 형제의 나라요 하지만은 음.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만은 음. 중국이 이건 놓지도 못하고 지지를 못하고 그 상황이 딱 됐거든.
음, 음, 그래,
그러니까 북한 핵, 북한 핵 문제가 부상할수록 미국, 한미동맹, 한미일 공조가 달려들게 딱 돼 있거든.
음, 음,
극하면 중국으로서는 역량을 또 분산시켜야 돼.
그래.
북한이 하나 저기 끼어 있는 걸로 해서 어찌 보면 동북삼성이 고요한 뒷동산이나 같은데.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북한이 뭐 이 핵무기를 하려고 작정을 안 했기 때문에
음, 음,
뭐 크게 중국에서는 뭐, 그, 그, 뭐, 그, 그, 막 민간 그 사, 산업에 돌릴 줄 알고 크게 관심을 안 뒀는데, 예, 예.
음, 음. 민수용 원자로.
북한에서 뭐 연변, 거기에, 예, 거기에 뭐 오메가, 그거 옛날 그, 그때 소련아들이 오십팔 년도 해준 건 그건 흑연 감성로예요.
영변. 음, 음, 음.
지금은 그, 그런 원자로를 안 써요. 흑연 감성로를.
그렇지, 그렇지.
그, 그 우라늄을 태우면 그 재가 있거든요.
음.
그 재, 재를 다 러시아에서 수거해 갔어요.
구소련이 다 가져갔지, 그거는.
예, 다, 다 수거해 갔어요.
남기지 않고.
예. 근데 팔십 년대 후반 넘어오면서 중, 중국도 내가 전번 방송에도 말했지만은 그 원유를 가공된 걸로 주면서 경제적 압박을 줬거든.
음, 음. 그렇지.
어? 러시아에도 지원 끊고. 그러니까
음,
야들 그 경제적 압박을 이겨내기 위해서 김일성이 야, 이거 우리도 핵을 만들어야 되겠구나 생각하고 그 러시아의 그, 그 수거에 해가 가는 걸 조금씩 조금씩 챙겨놨어요.
음. 음. 훔쳐놨겠구나.
예.
플루토늄을.
그래. 그, 그 우라늄 태게 되면 그 재가 남잖아.
음. 제 나오는 거.
그 재에서 추, 추출하게 되면 폴리, 폴리트륨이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러시아하고 계약할 때는 그 재를 다 러시아가 수거해가끔 계약을 맺었거든.
음.
그래서 북한에서 손을 못 댔는데, 이 점차적으로 핵, 핵 무기를 할, 하려고, 어, 어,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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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부터 야들이 훔치기 시작했단 말이야.
음. 팔십 년대 이후부터 소련도 흔들흔들 하니까 그때 본격적으로 비축이 훔쳐놨을 거예요. 음.
근데 그 중국도 그걸 알았지만 이 야들이 감히 핵무기를 만든다고 그, 그걸 말, 그냥 방관했지 말하자면.
방관했지.
그래.
그, 어, 항시 자기네가 자기네 감시하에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아, 그래. 그걸 했, 했는데 러시아가 탁 붕괴됐잖아. 음. 붕괴되면서 야들이 언제 뭐 그거 북한의 그 원자로 그, 그 뭐 폴리토니움 뭐 그거 뭐 그 신경 쓸 새 있나?
음. 그렇지. 개혁 개방하느라고 신경 쓸 새도 없었지, 그때는.
아하, 없었지. 그때부터 완전히 야들이 아야 제 마음대로 하기 시작했단 말이야. 아야, 그 러시아, 아, 소련이 없어졌으니까 그 기약이 없, 없던 거요.
음, 계약이 아예 없어졌으니까, 구소련이 해체돼 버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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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때부터 야들이 본격적으로 했단 말이야.
그 러시아가 그 구십 년대 초인가 팔십 년대 말에 철수했거든. 영변에 들어있던 러시아 핵 에, 공동연구 명목으로 들어온. 그때도 러시아도 북한이 핵 개발에 대한 감시를 엄청 강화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그, 그 공간을 안 주고 갔기 때문에 김일성이가 그때 한 말이 있거든. 나쁜 놈들 반만 축내고 갔다고.
음.
어, 어, 김일성이가 말을 그런 식으로 잘해요.
<laughs> 음.
직설적으로 들어오게끔. 해준 건 하나도 없이 반만 축내고 갔다고 그래놨거든. 그 이후에 에, 일, 저 미북 그 핵사찰 문제가 되기도, 제기되고 미북 회담까지 제네바 회담까지 다 넘어갔는데 그 후에도 북한이 계속 핵 개발의 그 프로젝트를 놓지 않고 야망을 계속 갖고 가면서도 중국이 북한 핵 개발을 도와줬단 말은 한마디도 없거든. 러시아가 도와줬단 말도 한마디도 없거든. 그러니까 바라질 않았다는 거지. 오히려 뭐 파키스탄 핵박사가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그것 많아도 북한 핵에 한해서는 중국이나 러시아는 개입한 게 없거든. 핵무장화에 대해서는.
아니 이거 전에한테 유, 유, 위험이 되기 때문에 위험이 되기 때문에 절대 그 그건 그건 북한의 핵 기술은 절대 이건 안 넘겨줘요.
아예 위험이 되기 때문에.
그건.
음. 근데 중국이, 중국과 북한과의 관계가 음. 내가 이거 쭉 군수 부문에 나도 십칠 년 기자 생활했으니까 군수 국방 부문에 이 쭉 보면 육이오 전쟁이 북한이 내리치면서 발발한 다음에 그, 그 다음에 밀리기 시작했거든. 그때 평양에 있던 평천리 병기수리공장이 뭐요? 저 군자리에 있던 공, 군수공장, 분업공장들이 몽땅 자강도 쪽으로 다 철수해 들어갔거든.
설비를 다 뜯어 이고 후퇴에 들어갔는데 육이오 전쟁 당시에 얼떨결에 중국이 그거 생각을 못한 거예요. 쟤네 압록강 두만강 짬바구니에 지금 군수공장이 들어와서 육이오 전쟁 끝나고 육십 년대에 새끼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분야에.
그 장도에만 해놨지.
글쎄.
응.
그러면 이제 전쟁 일어나면 아, 그 적기가 거기부터 폭격하면 중국도 폭격 맞는다는 거 그때 이 사람들이 알았거든. 중국 사람들이. 그래서 김일성이 말에 의하면 칠십 년대에 들어와서 중국 공산당의 지도자들이 아주 우리도 없다는 거. 자꾸만 그 압록강 북중 국경연선이 군수공장을 짓는 데 대해서 그렇게 신경 쓰고 그렇게 반대하고 압력을 가한대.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 중국 때문에 그 눈치 보느라고 기분을 상하게 하면 안 되니까 그다음부터 평북도에다 다 거두었거든. 평북도 쪽 중심 중간 중간지대에다가 이것만 봐도 중국은 북한의 핵무장은 도말할 것도 없고 끝없이 전쟁 준비하고 군국주의로 달리는 것도 계속 남조선 해방 부르짖은 것도 바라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저 중국에 와서 그 저 뭐 그 안천지 놈들, 뭐 공안부 놈들 많이 좀 대상했는데 그 사람들 중국의 의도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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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국의 의도는 뭐냐면 될 수 있으면 북, 북한을 통일, 통일하는 걸 바라지 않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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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중국, 중국 체제와 같은 체제를 만들어 놓고 항상 현상 유지.
어, 남북이 통일하는, 한반도가 통일되는 건 바라지 않는다. 음, 음. 맞아. 현상 유지.
이 김씨 족속을 위한 체제를 또 바라지도 않아. 왜 안 바라냐면 이거는 야들도 알거든.
음. 김씨족속 세습체제.
어, 세습 체제를 계속 나가게 되면 이건 분명히 망한다.
음. 망하지.
예, 망하면 무조건 미국이 개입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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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남한과 미국이 개입한다는 걸 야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전에 중국 공산당식 중국식 개혁개방으로 계속 강요를, 예,
응. 했지. 견학까지 시키면서 올 중국 방문할 때마다.
예, 이걸 하면서 중국식 체제로 북한을 현상 유지를 한다, 홀락인단 말이야.
음, 음.
어?
그 맞지.
남한은 남한대로 가고,
응. 그 이해관계 맞지. 중국 공산당 이해관계.
예, 중국 공산당의 최종 목적이 그거예요.
음, 음,
중국 체제로 북한을 정, 저 뭐야 유지를 시키면 그 핵을 만, 만들 수, 만들 필요가 없거든.
음. 만들 필요가 없지.
어, 그리고 또 김, 김씨 족속의 체제로 가게 되면 북한이 현상 유지하기 힘들다는 걸 가들도 알기 때문에 이, 저 뭐야, 이걸 정권을 바꿔야 된다는 걸 가, 가들도 알아요.
음, 음.
어?
속이 굴뚝 같을걸. 저 정권은 바꿔야 된다고.
왜? 정권을 바꿔야 된다는 걸, 어, 끝장내야 된다는 걸, 그걸 중, 가들 최종 목적이 그거야.
세습은 끝장내야 된다는 거.
중, 중국식 사회주의로 현상을 유지시킨다.
음.
어?
음.
이, 고, 거기 모든 나라나 백성이 탄탄해야 국가가 유지된다는 걸 뭐, 예,
그렇지. 국민은 나라의 근본인데.
예. 망하면 전에가 현상 유지를 할 수 없다는 걸 가들도 알거든.
음.
어. 다들 안천지 애들이 얘기하는 건 뭔가, 북한이 핵, 핵으로 선진화되게 되면 미국에서 날아오는 그, 그 장거리 탄도미사일은 중국이 막을 수 있는 능력이 되지만 북한에서는 고리가 짧기 때문에 쏘면 막을 채, 바, 방법이 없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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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북한에서 쏘면 몇 번 겁정하면 중국이 조맞게 돼 있으니까.
아, 네, 막을 방법이 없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잠정적인 위험 요소로 북한을 딱 놓고 있다는 소리네, 중국이.
아, 그럼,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은 시진핑 체제잖아? 시진, 시진핑이도 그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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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 그 십억 인구를 다스리는 수반이기 때문에 그, 어, 그걸 다 알고 있겠지.
음. 그, 그렇지. 십삼억인데.
그러나 지금 미국의 경제적 전쟁 때문에 지금 옥가심정으로 지금 나가는 거지.
응. 음.
북한을 끼고, 에?
맞아, 맞아, 맞아.
옥가심정으로 지금 나가는 거요.
음.
그러나 이 중국하고 미국하고 문제가 풀리게 되면 중국은 분명히 이거 김정일 정권을 엎어버릴 거예요.
엎어버리든지, 에, 미, 에, 정권 체인지를 위한 유관국들이 거기에 편승하든지 눈 감아주든지 그 길은 틀림없이 가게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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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이 정치적인 우선 현상 유지를 시키면서, 시키면서 저 뭐야, 이 미국이 개입하는 걸 자꾸 배, 저 배제시키려고 한단 말이야.
응. 음. 음.
그래야 전에 중국의 안보가 튼튼하거든.
음. 그러니까 중국이 보기엔 저 얼마나 믿겠어.
그럼 밉지.
이건 핵 만들어 놓고 자꾸 미국을 불러들이니까 간섭을 일본을 또 개입시키고 자꾸 불러들이니까 좀 그거 안 가지고 조용히 있었으면 식량 지원이라도 해주겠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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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응. 그렇지. 근데 우리는 거기서 뭘 봐야 되냐면 중국식 개혁 개방을 하게 되면, 예?
응. 응.
이 김씨 족속의 그 저 뭐야 체제가 없어지잖아.
그건, 그건 조락 소멸하게 돼 있거든.
예, 없어지면 앞으로 희망이 보인다.
음.
막 통일할 수 있는 희망이, 희망이 보인대, 보이지.
음, 통일할 수 있는 희망은 보이지. 그러니까 김일성 족속은 저 체제의 근본적인 가난, 체제가 불러온 야망이 빚어놓은 저 모든 가난, 정말 소생할 수 없는 그 모든 절대절명의 위기를 지금 해가 낮게 들고 많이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위험한 거거든.
예. 근데 김씨 족속이 지금 야망은 뭐인가 하면 누구의 간섭도 없이, 예?
음, 음, 그렇지.
예, 누구의, 내가 핵을 가지고 있으면 중국도 터치 못하고 미국도 터치 못하고 내 마음대로 한반도를 자기, 자기 손아귀에, 예, 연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어, 빙고! 맞아. 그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면한 과업이 뭐냐면 하루라도 빨리 군사적으로든 외교적으로든 저 핵을 없애야만이, 예.
그거, 그거 없애버려야지. 그 지금 이제는 삼십 년째 끌어오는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십 년도 이제 이천이십 년대 들어섰는데
음. 글쎄, 그 좀 핵 때문에 이 좀 북한 주민이 예, 예, 그 쑥대밭이 된 게 백성을 조상태려 놓고 그게 무슨 국가인가 그지.
아주 쑥대밭이지. 북한은 그놈의 핵야만 때문에. 그렇지. 그러니까 결국 북한의 핵 개발은, 핵무장화는 공산 중국에도 상당한 위험도를, 위험, 안보의 위협을 가져오는 건 틀림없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오늘날까지 저거 뭐 경제하겠다고 도와줄 만도 한데 절대로 살려 안 주는 이유가 중국이 핵, 음, 보위를 바라지 않는다.
그럼.
그러나 평화적 방법으로 해야 된다. 이거는 동북아시아 쪽에서 뭔가 군사적 액션은 정말 싫은 거야.
아, 그래. 그럼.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가는데 오늘의 이 상태에서 중국은 김정은이가 아무리 노래 부르고 별의별 추파를 다 던져도 절대 북한을 살려 안 놔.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살려고 좀 핵을 쥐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핵을 쥐고 있기 때문에. 또 북한은 구조상 음. 경제가 살아남으면 전쟁하겠다고 날뛰는 족속이기 때문에.
음. <laughs> 음.
그러니까 김일성 족속 북조선에서의 주체혁명 위협은 제도적으로 실현했다. 조선혁명의 전국적 승리는 남조선 해방까지다.
그렇지.
그 다음에 저,
사회주의 전국적 승리가 이거 다 통일하는 거 아니야, 통일.
응. 전국적 승리, 전국적.
예, 전국적 승리. 예. 전국적 승리.
전국적 승리는 온 세상 사회주의화거든.
아, 어, <laughs> 어, 그래?
일명 쟤네 말대로 하면 주체사상화거든.
어, 진짜.
그게 북한의 그 김일성 족속이 내온 국가의 대의제가 딱 세 개인데, 하나는 북, 조선, 북조선에서의 주체사상화.
응, 응,
둘째는 남, 남조선 주체사상화를 통한 전국적 혁명 승리.
응, 응,
세 번째는 온 세상 주체사상화를 통한 공산주의협 승리. 이렇게 딱 돼 있거든.
응.
자기네가 거기서 가장 천병에 서 있으며, 그래서 온갖 제국주의 압력과 봉쇄, 제재를 다 받고 단독으로 굴함 없이 나간다고 오늘도 지금 이렇게 선전하고 있거든. 국민은 누구도 요구 안 하는 거예요. 이런 고예쁘고도 호망, 허랑망창한 비전을 가진 놈들, 중국 공산당도 이게 비정상이란 건 다 알겠지.
그럼 일반, 일반 지방 간부들은 그 저 북한에 사실 뭐 나라로 안 봐요.
러시아도 다 알고. 응. 음, 나라로도 안 보지.
안 봐. 근데 지금 큰 대가리들은 자기 정치적인 그, 그 이익, 이익관계가 있기 때문에 나라를 뭐 대주고 뭐 왔다 갔다 뭐 그래, 아, 왔다 하고 뭐 그럴 뿐이지.
음, 나름 그 서신 왔다 갔다 하고 그럴 뿐이지. 에, 이렇게 우리가 북한 핵이 공산 중국의 득이 되느냐 해가 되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경, 경험하거나 겪거나 살아온 그 감각과 관점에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